그 선생님 방금 조후용신이 직업이 되나요? 이렇게 물어봤잖아. 그죠? 근데 조후라는 거는 그 고를 조자에 기후후자거든. 그래서 온도와 습도를 고르게 하는 게 조후라. 그래서 이제 그 만약에 한여름에 태어난 사람 같으면은, 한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시원한 게 좋은데, 한여름에 나같이 5월에 태어난 사람이 주위에 수가 많으면은 이 너무 더워서 수를 활용하는 건데, 나같이 5월에 태어난 사람이 수가 없고 금이 있으면은 이 더운 것을 내가 이 뜨거운 것을 피하기 위해서 금을 활용하는 거라. 그거는 내 사주 속에 있는 것만 활용해요. 그런 뜻이라. 근데 그러면은 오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 뭘 보냐면은, 아, 이 사람 일간이 뭐지? 라고 하니까, 아, 5월에 을목이네. 그러면 을목 입장에서는 오가 식신이네? 그럼 이 사람 뭐 하는 사람? 말하는 사람이네. 말하든지 손으로 뭘 만들든지 이런 거 하는 사람이네. 그런데 말하는 건 좀 쉽고 손으로 만드는 몸으로 움직이는 힘든데, 그때 뭘 보냐면은 일간이 근이 있으면은 몸을 쓰는 사람이고, 나같이 금이 없으니까 몸을 못 쓰니 말로 하네. 근데 말을 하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 거 아닌가? 들을 만한 <laughs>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닌가? 들을 만한 이야기를 보니까 옆에 보니까 제 같은 경우 쓸 수 있는 게 수밖에 없어요. 수가 많아서. 수를 갖다 끌어섰네 라는 거예요. 수를 끌어섰다 하는 거는 수는 그 우리가 보면 이렇게 이제 왜 문화 이런 걸 철학적인 걸 이야기하잖아. 그죠? 해자축 수는 이런 걸 쓰는 거네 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만약에 금을 갖다 썼다. 내가 말을 하는데 온전히 금밖에 없더라. 그러면은 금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야기하면은 결과물이잖아. 그죠? 그러면은 5월에 금을 쓰면은 영업하는 사람이 되지 또. 맞잖아. 결과물을 가져와서 아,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하는 영업하는 사람이니까 돈은 많이 벌겠지. 그래서 화기가 금 있으면 돈은 많이 번다 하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또 해월에 태어났다, 겨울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잘하는 거는 해라. 그러면 해라는 건 시장에 나와 있고 유통을 하는 건데, 옆에 보니까 목이 있어. 그러면 목이라는 걸, 목이 너무너무 많아요, 주위에. 그러면 목을 시장에 내놨어요. 교육을 내놓은 거라. 그럼 뭐 하는 거고? 교육에 대한 어떤 그런 기획하고 뭘 하는 사람이겠지. 그런 거잖아, 그지? 교육에 대한 것을 기획해가지고 시장에 내놓은 거라. 사람들 많이 모이게끔. 그러는 거고, 만약에 근데 금이라는 거를 내놨어요. 그죠?
해월인데 금이 주위에 되게 많은 금을 써야 될 거 아니까 내가 있는 게 그것밖에 없으니. 그러니까 금이라니까 아, 그전에 내가 이제 다른 사람이 누구든지 성과 반하는 거 아주 있잖아. 그지? 비싸고 가치 있는 거를 내가 시장에 내놨으니 보석을 판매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있잖아. 이런 것도 하겠지. 보석 판매사 판매하는 뭐 이렇게 왜 백화점이든지 또는 왜 있잖아. 그죠? 주얼리 이런 거 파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지. 그래서 원래 월지라는 거를 내가 하고 사는데 이 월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본 거예요. 보니까 내 주위에 글씨가 요거 쓰니까 제일 많은 거 활용해가 좋잖아. 그래서 쓰는 거라. 선생님은 수가 참 많아요. 그죠? 수를 쓸라 하니까 옆에 이렇게 둘다 버려 보니까 쌤한테 있는 게 보니까 병화, 을목 이런 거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화를 쓰는 거예요. 선생님이 수가 많기 때문에 수라는 거는 장소 제공하는 거거든. 사람들한테 모이세요. 이렇게 장소 제공한다고 이렇게 뭘 하고 자고 뭐 이런 걸 하는데 옆에 보니까 쌤이 화가 있고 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화로 장소 제공하는 거는 문화적인 거잖아. 화는 이제 즐겁고 빛나고 좋은 거니까 선생님이 이제 뭐 이제 가수 활동도 할 수도 있고 노래 부르는 거고 목으로도 할 수 있어. 쌤은 화목이 있으니까 목을 하는 건 교육이잖아. 교육하러 오세요 하고 장소 제공하는 거 이런 건데 만약에 쌤 옆에 금이 있었다. 아무것도 없고 금이, 그러면 금밖에 못 쓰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 사주팔자 속에 있는 거는 내가 쓰는 건데 딱 이렇게 생각하면 돼. 월지를 쓰기 위해서 주위에 있는 것을 갖다 쓰는 거예요. 이걸 하기 위해서, 월지하기 위해서. 볼 것도 없다, 쌤. <laughs> 글씨가 특별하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라. 월이라는 글씨가 확실하게 딱 주어져 있잖아요. 월은. 월이 있는데 그 주위 글씨가 똑같은 오행밖에 없으면은 똑같은 밖에 못 하는 거예요. 이걸 쓰기 위해서 한 개밖에 못 쓰는 거지. 그런데 이걸 쓰기 위해서 만약에 제가 5월생인데 옆에 수도 기둥이 크게 있고 금도 기둥이 크게 있으면은 금생수를 쓰기도 하고 수만 쓰기도 하고 금도 쓰기도 하지. 그래서 월지를 하기 위해서 주위 글씨를 쓰는 겁니다. 근데 월지가 그래서 월지장간에 재능이 나온다고. 그게 내 재능인데 지장간 속에 있는 게 내 재능이에요. 선생님은 해월이잖아요. 그러면 무갑이 쌤이 재능이거든. 해월이라는 건 벌써부터 선생님이 시장에 나와 있어. 사람들이 선생님을 좋아해. 해월생을 다 좋아한대. 왜냐하면은 덜 부른다니까 불의 가지, 그지? 그리고 늘 좋아한단 말이라. 그런데 좋아하는데 그냥 못 가니까 뭐라도 들고 가야 되잖아요. 그냥 뭐 온다고 들렁 가나? 그냥 시장에 내놨다고 가만히 있나? 그러니까 네가 물건을 파는 사람인지 아니면 사러 온 사람인지 아니면 여기 와서 다른 사람 일을 도와주는 사람인지 뭔가 있어야 되잖아. 벌써부터 월은 정해졌어. 나의 재능은 해수다. 해수가 내 재능인데 옆에 있는 글씨를 쓰려니까 글씨가 만약에 예전에는 우리 이 공부할 때 오행이 다 있으면 참 좋다 했거든.
그때는 왜 그랬냐면요. 농경사회이기 때문에 씨도 뿌려야 되고 열심히 일도 해야 되고 열매도 따야 되고 겨울에 김장도 내가 해야 돼. 그러니까 다 있으면은 내가 다 할 수 있으니까 좋다 했잖아요. 규모가 적었어. 요즘에는 규모가 크기 때문에 전문적인 한 분야만 잘하면 돼. 맞잖아, 그죠? 그래서 이 월을 하기 위해서 옆에 잡다한 글씨가 너무 많으면은 이것도 좀 하고 저것도 좀 하고 저것도 좀 하는 거라. 차라리 그래서 요즘에는 오행 3개 있는 게 제일 좋더라고. 항상 저는 생각에 월지 있고 월지 오행 전에 오행. 자, 계절만 보면 됩니다. 그 다음 계절. 이렇게만 있으면은 깔끔해요. 아주 전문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딱 3개 이렇게 있으면은 이 전문적인 거를 찾아가기는 힘들지만은 하나 하면 꾸준하게 합니다. 딱 월 중심으로. 그래서 월은 항상 내 재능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월에 있는 게 내 재능인데 이 재능을 쓸라니 이렇게 저렇게 보니까 없는 건 없어요. 분명히 월지 중심에 글씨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대운이 안 받쳐주면 못 써요. 그렇지?
그 대운에 연결되는 글씨를 그때는 그 글씨를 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 대운에.
자, 이제 쉽게 봐서 선생님 5월생이다. 그죠? 5월에 태어났는데 전부 다 둥글둥글하게 있는 게 전부 다 옆에 전부 다 수박이 없더라. 수박이 아니고 수다. 수 갑자기 수박하다 내가. 이렇게 5월에 태어났는데 팔자 보니까 가에 전부 다 수밖에 없더라. 그런데 만약에 선생님 대운이 이럴 때 애기 대운이 만약에 사화 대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미대운 이런 거 오잖아요. 애기 때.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온다고 이렇게 오면은 사오미월에 수를 못 쓰잖아요. 이럴 때는 할 거 없는 거예요. 대운이라는 건 그래 화해라 하는데 나가 이렇게 수를 쓰는 사람인데 수가 와야지 내가 쓸 수 있는 거리가 오는데 그러니까 내가 인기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때 대운을 보는 겁니다. 뭘 보냐면 처음에 봤을 때 월지 딱 보고 옆에 딱 둘러봐. 보니까 내가 딱 잡아먹을 게 있어. 딱 있어. 제일 잘 잡아먹은 게 뭔지 아나 선생님? 월지가 극하는 것이. 제일 쉽다. 월지가 극하려면 월지가 자오묘로 태어나야 월지가 극합니다. 그것도 알죠? 자오묘유월에 태어났으면 극하는 거 딱 있어야 돼. 쌤 6월인가? 6월에 극하는 거 있죠? 목 있잖아, 금목목. 그러면 가는 막 최고 잘 잡아먹어. 그러면 목을 잘 잡아먹으려면은 목을 잡아먹을 수 있는 대운이 와야 돼. 목을 잡으면 대운이 와야 돼, 이렇게. 딱 정해서, 이건 무지하게 쉽잖아. 근데 그거 말고 생을 해가지고도 내가 이 월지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걸 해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생극을 다 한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인사신의 월은 생하는 것이 아닌지 빨리 봐야 돼. 옆에. 그럼 그거 딱 잡으면 되고. 생은 갑목이죠. 그죠? 해수가 있으니까 목이 옆에 있어야 되죠. 목이 많지 않죠. 일단은. 그러니까 많이 잡아먹을 건 별로 없어. 일단은. 내가 이거를 잘하는 거, 내가 이걸 참 잘하는데. 그러면 목운이 와야 되잖아요. 쌤이 작년에 인, 묘, 진. 봐. 그러니까 딱 강의하잖아.
<laughs> 이걸 이야기해. 이런 걸 이야기해. 이런 거를. 그런데 이제 대운이 벌써부터 내 사주체를 봤을 때 월지를 사용을 무조건 하는데 이 월지를 사용해야 되는데 다른 것을 사용을 만약에 아까 방금처럼 여름에 태어나가지고 숲밖에 없는데 대운이 벌써부터 술을 못 쓰는 대운이 화운이 오면 아무것도 못 쓰잖아요. 그러더라도 우리는 먹고 살아야 되는 관계로 뭐 딴 거라도 뭐 하고 있다고 이렇게 뭐라도 하고 있다고. 이 기간이 너무 길어버리면 안 돼. 그래서 월지대 인사신에는 생하는 것이 한 개 있어도 먹고 살고요. 자오면은 극하는 것이 한 개 있어도 먹고 살아요. 봐, 선생님 또 6월에 인묘진 작년 올해는요 바로 딱 길하잖아. 그 있어야 된다는 이렇게 있어야 된다. 그런데 그럼 만약에 선생님이 6월인데 목밖에 없어? 그러면은 화 올 때까지도 해야 돼. 다음 목 올 때까지 붙들고 있어야 돼. <laughs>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쉽단 말이래 이게. 나란 사람이 정해졌다고 이렇게. 이게 이제 월지를 보는 그 모습들이에요, 이게. 선생님 내가 5월생인데 옆에 경금이 떡하니 있어요, 경술이. 이거 화극금 할 거 있는가 봐야 돼. 그러면 경금만 붙들면만 나는 먹고 살아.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이런 게. 그래서 쉽게 생각해서 내가 자오묘유월에 태어났으면은 그게야 먹고 산다. 잘 사는 방법. 자오묘로 태어났으면은 극하는 것이가 있는가? 자수 같으면은 이제 수국화, 화가 있는가? 이왕이면은 가까운 데 있으면 빨리 내가 이제 잘 먹고 잘 살겠지, 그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금 같으면은 금극목, 목이 있는가? 옆에 옆에 있어야 빨리빨리 먹거리가 있다니까. 내 손에 딱 대 있는 데가 있는 게 도대체 저 멀리 있으면 힘들잖아. 근데 인사신해월에 태어났으면 생지기 때문에 생하는 것이가 바로바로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 이 노래 병화가 천간에 있으니 바로 생할 수 있으니까 바로 내가 먹거리가 있다는 뜻이라 이게. 그거랑 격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또 해월에 갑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갑목이 집에 을목이 있노, 그자? 그러니까 <laughs> 뭐 어쩔 수 없다. 을이라도 됐는데 일단은 목은 목이라서 그만하면 됐다. 왜냐하면은 해수 위에는 갑해가 안 되니까 을해가 되니까 그나마 바로 위에 있으면 그나마 참 좋아요. 먹고 사는 게. 갑목이 있으면 좀 더 많이 먹겠지. 그죠? 그러니까 진축술미 선생님 이야기했죠. 진축술미는 원래 기다려야 사는 거예요. 원래 진축술미는 기다려 산다 해서 원래 기본 우리가 일간으로도 무토는 아무 소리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나중에 아무 소리 안 하기 때문에 있잖아. 그지? 채택되는 경우가 있다. <laughs> 왜 있잖아, 왜. 가만히 있었어. 뭐 좀 답답은 하나, <laughs> 답답은 하나 가만히 있었어. 사람이 없었어. 니밖에 없으니까 되는 경우 있어요, 이런 거. 이게 무토일간들이 그런 경우 많아서 그냥 좀 그게 이제 그게 장점이라고. 가만히 있는 게 장점이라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보고 토와 어떤 사람들은 예전에는 어떤 책에는 조금 나쁘게 이야기해서 토는 찌꺼기, 찌끄레기 이렇게 하겠다고. <laughs> 그 이야기가 맞는 게 가만히 있으면은 꼭 이렇게 내한테 얻어 걸려지는 게 있습니다. 근본이 뭐냐면요. 제일 먼저 잘려나가는 건요. 근본이 이제 왜 인사신해 같은 경우에는 성격 급해가지고 치아 뿌리고 나갔기 때문에 칸은 일찍 잘리고, 좌우묘에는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내 성에 받쳐가지고 자기 고집이 잘려나가고, 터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가만히 있다가 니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딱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토는 어떻게 하면 잘 삽니까? 월지토는 기다리세요. 그래서 옛날에 그 스님 되라 스님 되라 했잖아요.
그럼 왕지를 지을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면 된다. 왕지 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술이면은 술월이면은 오화가 와야 되고.
오화 올 때까지. 그렇죠. 그래서 오화가 온다는 거는 당신을 구제해 줄 사람이 온 거예요. 그래서 토월에 있으면은 그냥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것까지 있다가 이 토세 미토잖아, 그죠? 묘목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됐으면 가면 돼. 근데 다시는 여기 안 온다 하고 가면 돼. 이렇게. 그리고 다음에 묘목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싫든 좋든지 간에. 그러니까 토는 기다리기만 하면은 항상 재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 보고 이렇게 항상 보면은 제이다 제이다 하거든요. 시간이 제이면 제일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굉장히 이제 항상 이제 모든 게 내 소유가 돼요. 제가 늘 하는 말 이야기 있잖아요. 그게 팔공산에 우리 그 이제 갓바위 부처님이 유명한 이유가 딱 한 개다. 제자리에 있었어. <laughs> 맞잖아. 그 자리에 있으니까 유명하지. 만약에 그거 갓바위 부처님 왔다 갔다 거리면 그쪽에 아무도 안 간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항상 기다리고 하는 게 토예요. 진척술미는 기다려라. 잘 산다. 좌우묘에는 극하는 것이가 이제 빨리 봐라. 그래서 이제 성격이 급합니다. 극하는 것이가 있으면은, 극하는 것이 있는 좌우묘가 극하는 것이 바로 옆에 있으면은 시간당 임금비가 비싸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리고 인사신에는 옆에 생하는 것이가 있으면은 일거리가 늘 생긴다. 이렇게 봐야 돼요. 이게 이제 우리 잘 사는 방법입니다. 아주 쉽다. 선생님 방금 했는 이야기는 참 재밌는 이야기라서 이야기하는 거. 인사신에는 생하는 것이 아닌지 빨리 보라 했잖아. 그죠? 근데 우리 선생님처럼 해월에 갑목이 없고 해월에 위에 을목이 있어요. 근데 을해잖아. 갑해는 없단 말이야. 이런 경우에 쌤이 해월에 을해 무토란 말이에요. 을해월 무토일 때는 해수라는 거는 갑목을 생해주고 싶어. 내 새끼야. 그런데 내 새끼가 없고 너무 새끼가 떡 앉아 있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해수는 항상 갑목을 생해주고 난 뒤에 남으면은 을목까지 해줄 마음이 있는데 해수는 생지라서 그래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살아가는 패턴이 어떠냐면은 옆에 사람이 뭐 이렇게 합격된 사람이 뭐 안 된다 이러는 거, 시간이 없어 안 되겠다 뭐 이러면은 그래 옆에 붙어 있어서 네가 하는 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대학교 갈 때도 그렇고 보면은 2등 정도만 하면은 붙어 있으면 무조건 돼.
그러면은 웬만하면 선생님 옆에 있는 사람은 안 되게 돼 있어요. <laughs> 왜 그러냐면은 선생님 패턴이 그래 생겨서 그래. 그래서 이번에 선생님이 이제 우리 또 이제 강의하는 것도 상황이 어떻게 돼서 또 하게 됐어 이렇게 이런 것처럼 자리가 고정에 원래부터 내 자리는 아닌 자리에 가는 거예요. 원래부터 내 자리 아닌 자리. 그런데 그 자리가 참 좋아요. 왜냐하면은 갑하고 을 중에서 해수가 갑목을 생하고 해수는 을목을 안 생하는데 을해라고 있으니 항상 해수가 갑목 생할 때 갖고 있는 보따리가 커요. 근데 나는 갑이 아니고 을이 적지만은 나는 이만한 보따리가 안 되는데 요만한 보따리 사이즈라도 나를 끼워준 거야. 그래서 항상 패턴이 이렇게 돌아가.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살아야 된다? 나보다 조금 잘난 사람 옆에 붙어 있으면 돼. <laughs> 무조건 붙어 있으면 돼요. 이게 패턴이라서 원래 보통 을해일주가 눈물이 을지도 보면 을해일주 눈물 많다 눈물 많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을해일주가 보통 보면은 옆에 이제 이렇게 뭐 금 있고 있잖아, 관 있고 이러면은 꼭 이제 그 이제 사람 만나도 어디 가서 내가 이제 방금 상처받았다 하고 누가 헤어졌다 하면은 그래 그러면 그럼 니라도 같이 한번 만나볼래 뭐 이래 잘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도 되게 많은 게 항상 보면 이렇게 내가 그 사람이 내 때문에 안 됐다 하면 안 되고 그렇게는 생각하면 안 되고 항상 이게 첫 번째가 아니고 내가 두 번째 봤기 때문에 선생님 같이 이렇게 그 을해 월해 무토 같으면은 만약에 학교를 가도 그렇고 약간 상향 지원해도 된다는 뜻도 됩니다. 그러면 내가 A 클래스에 들어가지 못하지만은 B 클래스지만 A 클래스로 이제 등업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것도. 그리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래. 항상 보면은 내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누가 잘하는 사람 있으면 이렇게 들다 보면 선생님 조금 할걸? 이렇게 들다 보면 좀 할걸요, 조금씩은. 근데 처음부터 내가 못했는데 좀 더 나은 그룹으로 올라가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을해일주가 참 이쁜 건 있어요. 정인을 깔고 있잖아요. 그게 정인이잖아. 근데 해수가 갑목생하면서 왜 나한테는 정인이고. 그쵸, 그죠? 맞잖아. <laughs> 그래서 을의 간지를 이쁘게 보는 이유는 기다릴 줄 알고 참하다 그래요. 원래 간지가 기다릴 줄 알아서 내가 얻는 게 있고 기다릴 줄 알아서 되게 참하다 해서 연꽃 위에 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제 해수가 편인이 아니고 정인인데 가가 원래는 나빴어. 원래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해수가 내한테 정인이 왜 가가 처음부터 왜 다른 갑목을 생활라 했냐고 그 해수가 나쁜 거예요. 거꾸로 봐서는 그래요. 이게. 을해는 그렇습니다. 쌤이 을해, 을해, 월해, 무토 같으면은 인사신해는 보통 보면 그렇거든요. 인사신해가 자 이제 인월에는 병화생을 하는데 이게 60갑자 보는 방법입니다. 인월에는 병화생을 하는데 병인은 간지는 있어요.
그치.
해월에는 갑목생을 하는데 갑해 간지는 없어요. 맞잖아, 그죠? 또 신월에는 임수생을 하죠. 임신은 있어요. 4월에는 경금하는데 4월에는 경금장생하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경삭하는 게 없어요. 신사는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이제 목금은 그래요. 목금은. 요게 이제 우리가 육십갑자 볼 때 간지 보는 방법들입니다. 그런데 신사일주가 있잖아. 그죠? 참 잘 되고 이쁘고, 을해일주가 참 잘 되고 이쁘대. 임신하고 임신병인보다 덜 혼하지만은, 그러면 딱 우리가 이렇게 딱 느끼는 게 하나 있어야 돼. 팁. 아, 신사일주, 을해일주 기다리면 된다. 신사, 을해는 기다리기 때문에, 기다렸기 때문에 내가 더 큰 걸 가지는 겁니다. 이제. 자, 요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아까 그냥 재미삼아서 제가 을해는 해수가 갑목장생인데 옆에 있었기 때문에 갑목이 가고 나니 얼마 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또 을목 입장에서 해수를 또 봐야 돼요. 그렇게 본다면 저건 우리 엄마인데 정인데 왜 우리 엄마가 나무 알을 좋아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대. 맞죠? 그죠? 그래서 이제 해수 입장도 봐야 되고 을목 입장도 봐야 되고 둘 다 봐야 되는데, 일단 요렇게 저렇게 돌려가면서 한번 보세요. 일단 을해일주는 기다리면은 복 옵니다. 신사일주도 기다리면은 복이 옵니다. 한 번만에 오는 거 아니고 거쳐서 와서 그래요. 항상 이제 경금 거치고 갑목 거치고 와서 그래요.
그러면은 저는 이게 일주가 아니라 월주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사회적인 곳에서 일에서.
일해서, 일하는 데서. 일할 때 항상 이래 탁 이래 탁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러면 돼. 그러면은 오케이 된다. <laughs> 뭘 하더라도 항상 기다리고 있으면은 이제 그러니까 다음부터 어디 줄 설 때 두 번째 서 항상 첫 번째 서지 말고 <laughs> 딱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더 큰 거 온다 이래 보면은. <laughs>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 이렇게 뭐 추첨하는데 참 추첨해가 냉장고 됐는데 1번 없네요. 두 번째 이러면 딱 되는 거 이런 것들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런 이유가 잘 된다니까 쌤 스타일이. 그러니까 항상 앞에가 가고 두 번째가 된다니까 그런 경우가. 근데 이 선생님 패턴이 그래. 이렇게 움직이는 게. 그런데 그거 자체가 나의 정인이기 때문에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 거였어요. 원래 이렇게 생각해도 돼. 원래 정인이니까 원래 내가 자격이 있었는데 이 뜻도 돼요. 이렇게. 그렇게 생각, 이렇게도 생각해 보시고 가세요. 그 되게 재밌는 이야기였다 방금 전에. 여기까지 끝.